안녕하세요, 말남입니다. 2019년 하반기부터 요즘 게임업계와 유저들이 주목하고 있는 트렌드는 뭘까요? 바로 클라우드 게임과 모바일 게임의 크로스 플랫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클라우드 게임 그리고 모바일 게임의 크로스 플랫폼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클라우드 게임은 아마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PC나 스마트폰 내부에 저장하지 않고 클라우드 서버에 저장하며 모든 작업을 서버에서 하는 거죠. 높은 사양의 게임을 하려면 그에 걸맞는 PC 또는 스마트폰이 필요한데요. 하지만 클라우드 게임은 PC 사양의 영향을 받지 않으며 스마트 TV나 태블릿, 스마트폰 등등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기기 모두 클라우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국내 통신사들은 5G 기반으로 VR, AR 및 외부 기업들과 클라우드 게임 시장 경쟁에 나섰는데요. LG U+는 엔비디아와 지포스 나우를, SK텔레콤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엑스클라우드를, KT는 유비투스와 자체 플랫폼을 구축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싼 5G 요금제와 인프라렉 등 아직 완전 상용화가 됐다고는 보기 힘들 것 같고, 조금만 다듬고 개선한다면 앞으로 다들 모바일로 콘솔 게임을 제약 없이 플레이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발맞춰 모바일 게임 시장도 변화가 있는데요. 모바일 게임은 스마트폰으로도 많이들 하시지만 오히려 PC로 앱플레이어를 받아 하는 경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laughs> 스마트폰으로 잘 안하고 있고요. 이게 폰으로 오래 돌리다 보면 게임 외에 사용해야 될 때도 있고, 무엇보다 배터리 수명이나 폰 자체의 수명이 줄어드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또한 발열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앱플레이어를 자주 이용하는데요. 요 근래 모바일 게임들을 보면 추가적으로 PC 버전이 출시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출시한 게임들을 보자면 미오오의 붕괴3rd, 넥슨의 V4, NC의 리니지2M이 있는데요. 리니지2M은 퍼플로 크로스 플레이가 가능하며 퍼플 자체는 혈맹, 오픈 채팅, 게임 연동 채팅, 보이스 챗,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수 있고, V4는 넥슨 홈페이지에서 클라이언트 다운이 가능하며 18세 버전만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2년 전에 모바일 게임 방송할 때 시청자분들하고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모바일 게임 특성상 자동이 필요한 건 맞다. 게임을 하고 싶지만 게임할 시간이 없고 그걸 대처하는 게 자동 시스템이다. 하지만 콘텐츠 소모가 너무 빠르고 어느 시점이 지나면 자동 구경만 주구장창 하는 게 할 게 없어진다. 그래서 PC와 crossplay를 지원하여 PC만의 콘텐츠 추가로 모바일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게 어떠한가 했죠. 하지만 PC 버전으로 나온 V4 그리고 리니지2M도 기능적인 것들만 추가되고 그래픽 좋은 PC로 하는 모바일 자동 게임이 되어버렸죠. 물론 이런 PC 버전에 대해서 긍정적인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마냥 긍정적으로 바라봐지진 않네요. 앞으로 멀티플랫폼으로 나올 게임들은 늘어날 것으로 보이며 최근에 공개된 게임 중에는 미오오의 원신과 엔픽셀의 그랑사가 이 두 게임이 있는데요. 아직 정확한 출시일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공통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표절 의혹과 멀티플랫폼 출시인데요. 원신은 닌텐도 스위치의 젤다 전설을, 그랑사가는 그랑블루 판타지를 표절한 것이 아니냐는 말들이 많습니다. 판단은 개개인의 몫이긴 하지만 제가 보기에도 좀... 이 외에도 세븐나이츠가 닌텐도 스위치로 개발 중이라고 했는데 별다른 소식은 없네요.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하면 퍼즐형 RPG라고 들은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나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모바일 기반 crossplay 게임들은 늘어가겠지만 crossplay라고 한다면 단순 보기 좋은 게임보다는 보기도 좋고 하기도 좋은 그런 게임이 출시하기를 기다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